오후 인사 한번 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앞뒤 옆 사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갑자기 또 날씨가 봄날 되고 식사한 후라 또 졸리기도 하겠지만 오전에 예배했지만 오후 예배도 꼭 아벨의 제사 예배처럼 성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돼지가 외양간에 있는데 어느 날 홍시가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돼지가 그 홍시를 먹어보니까 너무 달고 맛있습니다. 다 먹고 나서 또 없나 하고 이게 어디서 왔냐, 뜰힘없이 땅 속에서 왔을 거라고 땅을 막 팝니다. 주덩아리로 막 팠는데 못도 나오고 비닐 쪼가리도 나오고 나뭇가지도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그것들로 인해서 입에 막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오늘, 오늘 저 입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입이 지금 피가 많이, 이유가 뭔가 <clears throat> 손지들이 와서 손지들에게 시달려서 <clears throat> 입이 저렇게 됐냐. 저는 월요일 날 갔다가 금요일 밤 열한 시 반에 여기 도착했습니다. 손지는 어제 하루 조금 봤습니다. 손지 탓도 아니고 사모님이 또 그랬나 그런데 사모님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음, 하여튼 돼지가 이제 이렇게 막 홍시 하나 더 먹으려고 홍시가 틀림없이 땅속에서 나왔을 거다고 팠지만은 결국 자기 입에서 피만 나고 홍시는 얻지 못했습니다. 홍시는 어디서 나왔나요? 예, 하늘, 예, 감나무에서 달렸다가 떨어진 것인데 땅에서 났다고 생각하고 땅만 뒤지니 오히려 힘들고 어렵고 피만 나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온갖 좋은 것은 어디에서 내려온다고요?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아무리 물론 열심히 일도 해야 되지만 땅 속에 코 파묻고 사는 일생을 그냥 고생만 하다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예, 인생을 마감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믿고 사는 하늘의 백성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맘만 먹으면 예배 잘 드리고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하늘문 여시고 하늘에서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 변치 말고 우리 끝까지 가야 돼요. 한나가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장하시는데 죽고 사는 거, 또 복이 되고 화가 되고 빈부귀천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하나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고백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열심히 해야 한다. 내가 일한 만큼 나는 돈도 모으고 성공할 수 있다. 절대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하나님이 불어버리면, 하나님이 지갑 밑에 구멍 내버리면 아무리 내가 많이 채워 넣어도 다 새버리고 마는 것이 성경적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영원 무궁토록 생수가 흘러넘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꼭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절대 순종해서 오늘 아벨의 예배자가 되어서 복받는, 또 영원한 천국에 가서도 상을 많이 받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후 예배는 설교가 그리 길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의 바로 밑에서 노예 종으로 강제 노역에 시달렸습니다. 실제로 이집트 역사 속에 그 당시가 피라미드 시대였다고 합니다. 그 여러분 그 엄청난 그 피라미드에 동원된 사람들, 거기에 우리 하나님의 유대 백성들도 거기에 참여했다고 그 시대적 연대표가 그 시대입니다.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고 계셔서 그들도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을 애타게 불러서 하나님도 이제 그들의 소리를 듣고 이제, 이제 저들을 내가 속량하고 이제 저들을 내가 구원하리라 마음을 먹고 이제 모세를 준비했고, 모세가 이제 팔십 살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내 백성의 지도자가 되고 너를, 너가 저 바로에게서 내 백성을 빼내서 내가 주려고 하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모세가 처음에는 아주 반대했죠. 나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힘이 없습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라서 말을 못합니다 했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네 입속에 말을 주리라. 그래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말 잘하는 너의 형님 모세를, 아, 아론을 내 대변자로 세워줄 테니까 함께 나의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셔서 모세는 이제 바로 앞에 갔습니다. 바로에게 가서 말하기를 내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이끌고 여기에서 나가라고 합니다. 우리 나가겠습니다 했을 때 바로가 보내지 않죠. 이제까지 공짜 노동력을 썼는데 저들 가버리면 누가 벽돌 찍고 누가 벽돌 쌓고 막대한 그 어, 작업을 합니까? 못 보낸다 했습니다. 그러자 더욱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그치기 시작했죠. 저들이 나간다고 하는 그런 말 할 때는 틀림없이 저들이 어, 일이 쉬우니까 그런다. 이제부터 집도 주지 말고 더 많은 벽돌을 생산하라고 더 심한 노동력을 부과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이제 더 하나님과 모세에게 불평합니다. 아, 가만히 있었더라면 그냥 어? 집도 주고 그냥 하루 일당만 채우면 그래도 먹고 살았는데 괜히 굵어 부스럼 만들어서 어, 우리가 더 이제 중한 노동에 시달리게 됐다고 이제 모세에게 하소연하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왜 하나님께서 보내 말씀대로 했는데 더 우리가 상황이 나빠지고 더 우리가 고생길로 넘었습니까? 어찌 된 일입니까? 그러죠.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 더 상황이 악화되는 겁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냐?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밝힙니다. 따라합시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기 아버지 이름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고아가 아닌 이상. 예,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라. 여호와란 뜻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겁니다. 우리 이 세상 우주 만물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창조된 피조물이지만 하나님만큼은 누가 만드신 분이 없죠. 그러면 누가 만들었다면 그분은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 완전한 자이심을 분명히 밝히고, 내가 하겠다는데 누가 내 앞길을 막느냐? 바로 그가 지금 조금 대들고 조금 반항하지만 좀 이따 내가 강한 내 손으로 역사하면 저들 순식간에 이제 내 백성들 앞에 굴복하고 내 백성들을 보내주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입술로만 말하지 말고 내 믿음으로 그 하나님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아버지가 되신 분임을 여러분 꼭 믿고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육 장 팔 절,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라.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신 바는 반드시 이룹니다. 이 세상에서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자 없습니다. 오늘 오전, 새벽 예배에 우리 주님은 열쇠가 되시는데 하나님이 한 번 잠가버린 문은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문은 어느 누구도 닫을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내 백성을 여기서 끌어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데 누가 거기에 대적할 수가 있습니까? 물론 잠깐 대적할 수 있죠. 오늘 보니까 보내기 싫으니까 더 강한 노동력을 하지만 그건 잠깐입니다. 제가 이 앞전에 말씀했죠. 하루 중에 언제가 가장 춥다고요. 이제 추운 시절도 지나서 가장 추운 때는 언제라고요? 예, 동퉁이 직전입니다. 예, 동퉁이 가장 추워요. 이제 하나님의 이제 예, 전능하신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기 직전이기 때문에 지금 악이 발악을 하는 거죠. 뭐, 바로가. 그러니까 이거 잠깐입니다. 우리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직전이 가장 어렵잖아요. 이제 이것만 참고 이 위기만 넘기면 이제 하나님께서 강한 손 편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이제는 종이 아니고 자유민으로 살아갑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떤 가정에 가정부 여자 어린 소녀가 있었어요. 가정부라 보니까 새벽 정해진 다섯 시에 일어나서 물을 길고 청소를 하고 밥을 짓고 또 밥 잘못하면 주인의 야단을 맞습니다. 그래서 겨우 새끼 밥을 먹고 아주 창고 같은 데서 잠을 잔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날 주인이 마음에 들어서 그 가정부, 그 어린 여자를 사랑하게 돼서 아내로 삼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부가 아내가 주인집 안주인이 됐다. 이제는 새벽 다섯 시에 기어이 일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뭐 굳이 또 일을 안 해도 됩니다. 밑에 또 부리는 많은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 어쩌면 남자 <clears throat> 종도 있었어요. 그래, 남자들은 새벽부터 일어나서 장작을 패고 마당을 쓸고 힘든 밭에 나가 일을 해야 되고, 그래도 <clears throat> 쉴 때 쉬지 못하고 겨우 밥 세끼 먹고 또 역시 창고 같은 곳에서 잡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또 이 남자 종 머슴을 불쌍히 여겨서 양아들로 삼았다는 거예요. 아들이 됐어요. 그러면 그 이제는 얼마나 대우를 받겠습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힘든 장작 안 패도 돼요. 힘들게 밭에 나가서 힘든 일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아들로서 어? 아버지 말씀 따라서 열심히 또 공부도 하고 좋은 옷 입고 생활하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노예입니다. 힘들게 일하고 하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신분이 변하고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면 이제는 완전히 자유민으로서 복락을 누리고 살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제까지는 죄의 종, 마귀의 종이 되어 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됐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종의 자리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이 됐고, 하나님은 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늘나라 가서는 우리는 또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니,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 마음가짐을 또 바꾸고 또 믿음생활 잘 하시고 천국에까지 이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새봄이